다시 밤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말 안 들으면 몽둥이를 좀 펴요. 어? 말 안 들으면. 오늘 댓글 조작 김경수도 나왔네.
규칙을 준수하면서 99인 미만 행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시고 함께해주시고 싶은 자발적 참여자분들, 창원시민 여러분들은 인도에서 함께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지연이 되고 있으니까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석방하라! 인신감금 중단하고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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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적인 정치보복 지금 당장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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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민재판 마녀사냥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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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 문재인 퇴진! 즉각 퇴진! 즉각 퇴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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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박질은 비정부도 민노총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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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력집단 강성노조 민노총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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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압하세요! 경찰분들 진압하세요! 한국정부! 국제정부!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방해하시지 마시고 경찰분들 진압해주세요. 경찰분들 그러라고 지금 몇 개 중정하고 계시는 거죠? 답답하세요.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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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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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공화당과 함께 빨갱이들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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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내자!
술 깼어, 술 깼어. 술 먹은 놈들만 저지랄하네. 얘나부터 술이 취해갖고 저거.
박수 올리지 마세요. 저희 행진하고 있고요. 금방 지나갑니다. 계속 그러시면 저희 행진 중지하겠습니다. 여기서 정지하겠습니다.
차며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노조의 본분을 망각한 정치집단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노조원을 이용해 지들 정치하는 악성노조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강제 징집 못 참겠다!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노동자의 생계를 인질로 강제 징집하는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악성노조 신복집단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국민들은 알고 있다! 악성노조, 귀족노조, 민노총은 해체하라! 대통령 망각한 법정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노조의 본분을 잊고 정치계만 일삼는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국민들은 분노한다! 가짜 노조, 귀족노조, 민노총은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국민은 알고 있다! 민주를 내세운 귀족노조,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우리는 바쁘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편히 쉴 수도 잠을 잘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일을 함께 꿈꿀 수 있다는 사실 하나는 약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가 됩니다. 때론 용기가 되고 때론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도 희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꿈을 지키는 우리는 당신의 벗입니다. 우리 공화당, 내일을 함께 꿈꿀 수 있다는 사실 하나는 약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가 됩니다. 때론 용기가 되고 때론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도 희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꿈을 지키는 우리는 당신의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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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로운 경남도민들과 함께 끝까지 투쟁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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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성도자 민노총의 주권을 즉각 폐지하라! 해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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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공화당과 함께 민노총을 해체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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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력 집단 강성노조 민노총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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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방하라! 석방하라! 내로남불 박지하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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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인한 정치보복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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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자비한 인권유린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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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 즉각 석방! 대통령은 죄가 없다! 즉각 석방! 즉각 석방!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
모여라 손에 손을
청년들의 일자리를 뺏어가는 진짜 적폐 고용수습 해체하라!
우리 공화당입니다. 전단지 주세요.
기업을 협박하고 사회를 흔들고 미래를 없애버리는 민노총을 해체하라! 국민들은 분노한다! 폭력노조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경찰들을 폭행하고 대한민국을 유린하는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청년들은 분노한다! 고용수습 주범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2021년에 음서제가 웬 말이냐! 고용수습 주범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국민들은 분노한다! 경찰 폭력 집단, 사회 협박 집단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문재인과 북한에게만 살살기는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우리가 누구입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맞서 최전방에서 목숨 걸고 싸운 진짜 자유 대한민국 수호정당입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와 무죄 석방을 외치는 진짜 보수정당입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맞서 지난 3년 동안 쉬지 않고 태극기를 들어온 진짜 투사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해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국민의 힘, 애국의 힘, 태극기의 힘으로 대한민국을 살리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주십시오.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십시오. 우리 공화당이 태극기입니다.